골룡. 아? 골룡. 공룡. 공룡. 날 바라바라봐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꾹꾹.
It's alright, 우리 집으로 가자. It's alright, 단 아무도 모르게. 10분 뒤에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. It's alright, 우리 집으로 가자.
어서오세요.
멘트, 사나랑 휴가 갈래?
뭐야 갑자기.
큐. 웃고 있어.
좋은 꿈 꾼 거예요? 시선이 너무 웃겨서. 사나랑 휴가 갈래? 사나랑 놀러 갈래?
어떡하지? 어떡하지?
아무쪼록? 응. 아무쪼록. 뭐지? 아무쪼록. 아무쪼록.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여러분 짱입니다. 벌써. 네.